제가 알기로는 오늘 동안거 100일 마지막 공부며 또 소지를 올린다는 의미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부터 간략하게 스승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소지 올리는 이런 마음자세, 이것은 우리가 이제 홍익 인간들입니다. 내가 소지를 올릴 때 요번에 우리 아들 합격되게 해주이소, 이런 모습, 이제. 이런 모습고, 적어도 내가 소지를 올리려면 우리가 홍익 인간으로 바르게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요렇게 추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하나 요번에 우리 집 사겠고 요번에 계약 잘 되게 해주이소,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요런 거는 안 해도 더 높은 걸로 올라가면 밑에 거는 전부 다 그 안에 치여 들어갑니다. 우리가 낮은 추구를 하면, 낮은 거를 바라면 다 해도 낮은 거밖에 해줄 수가 없어요. 더 낮은 걸 빌면 다 해줘도 더 낮은 거밖에 안 해준다라는 거죠. 우리는 질이 높아졌다라는 것은 내 거를 빌기 전에 이 사회를 바르게 이끌어 달라. 응? 또 우리 나라를 바르게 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아니면 우리가 홍익 인간들이 자기 나름대로의 다 실력을 인자 발휘하게 길문 열어주십시오. 응? 앞으로 인생을 아주 빛나게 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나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추구를 할 때는 그렇게 한다면 그 사람들의 내가 가지는 네 뜻이 너무 훌륭하니까 그 밑에 잔잔한 거 어려웠던 거는 빌지 않아도 다 해결해 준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아직까지 우리 집안을 빌라 그러고 내를 빌라 그러고 우리 애를 빌라 그래요. 이건 너무 낮은 생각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런 수준밖에 안 된다면 우리는 홍익 인간으로서의 기지개를 피지 못한다. 생각의 질량이 최고에 올라가는 게 홍익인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습관과 버릇들이 돼가지고 좀 환경이 그렇게 지금 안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라고 노력을 할 때, 그럴 때 내가 바뀌는 겁니다. 홍익 인간들은 절대로 남 탓하지 않으며 내 안위를 빌지 않는다.
내 가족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사회를 위한다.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기로 노력을 해 들어가니까 너의 가족들의 지금 어려운 것들을 전부 다 정리해 준다. 홍익인간들이 홍익인간답게 살아야 되는데 지금 이걸 못하고 있어서 우리가 전부 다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홍익인간이면 홍익인간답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신장한테 빈다, 조상한테 빈다, 이런 거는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홍익인간이 되기 전에 질량이 낮을 때 비굴하더라도 힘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지, 후천시대는 홍익인간 세상이에요. 그러면 자연으로부터 힘을 얻고 우리를 바르게 이끌어 줄 수 있게끔 하려면 그만한 명분을 갖다 대야 된다. 왜 절하고 빌고 기도를 해도 요새 안 이루어지느냐? 너희들이 생각이 너무 낮게 자꾸 빌고 있다 이 말이죠. 홍익인간은 비는 게 아닙니다. 자연은 내 뜻을 구하고 이렇게 이렇게 길문을 열어주십사. 여기 홍익인간들이에요. 이제 축원을 한마디 해도 바르게 해 들어가자는 거죠. 오늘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가 그렇게 노력을 하고 노력을 하면 너의 뜻을 보기 시작을 합니다. 이 자연에는 내하고 기운을 맞추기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100일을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이 단계가 올라가고 3년을 열심히 하니까 완전히 단계를 벗어나는, 우리 안에서 속물에서 벗어나는 데는 3년을 어떻게 노력을 하느냐, 여기서 벗어나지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준비도 안 됐으면서 막 세계를 위해서 막 이렇게 추구하면 또 안 되는, 이건 넘치니까 네가 진짜 그 마음을 가진 대로 그렇게 할 사람인가 탁 달아보면 다 걸리거든요. 이 시험지 들어옵니다. 지금 제일 깨끗한 게 뭐냐면 내가 이 사회를 덕되게 살게 해주십시오. 그 대신 그 공부는 해야 되는 거죠. 노력을 하면서 이 사회를 위해서 덕되게 살게 해주십시오. 요렇게 추구하면 제일 깨끗한 겁니다. 이 사회를 위한다는 것은 이 사회는 대한민국 사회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인류 사회까지도 사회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만 내 나라가 아니고 인류가 우리나라예요. 앞으로 인류 사회를 우리는 품고 살아야 되는 그런 홍익인간이다 이 말이죠.
이게 우리가 축원을 한마디 하더라도 바르게 하는 것을 이제 자세를 잡아야 된다. 그리고 비굴하게 도와달라 하지 마라. 우리를 이끌어달라 하는 것이지, 우리가 길을 펴지 못할 때는 이끌어주는 것이고, 우리가 공부를 해도 초점을 바르게 못 잡으니까 이끌어주는 거지, 도와달라고 비는 게 아니다. 홍익 인간들은 언제든지 누구한테도 빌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이 뭔가를 이걸 찾아보면서 노력을 하는 것이지, 비굴하게 빌면서 얻어내는 것은 안 하는 것이다. 그게 지금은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 이 고비를 넘으면 우리는 다른 세상이 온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가리키는 것은 홍익인간 인성 공부를 가리키고 우리가 대자연에 사는 방법을 가리키는 것. 이제는 후천시대라 홍익인간으로 사는 방법을 터득하지 못하고 그렇게 안 살면 우리의 인생은 절망입니다. 엄청나게 어려움이 옵니다. 빨리 전환해야 된다. 우리가 이게 한 15년 전, 20년 전부터 벌써 전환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못 했던 거죠. 그래서 지금 전부 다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이제 우린 사고를 전환해야 된다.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이 사회에 내가 뭐를 해야 될 사람인가를 찾아야 된다. 무엇을 할 것인가? 사회가 나를 키웠다면 나는 이 사회에 무엇을 해야 되는 의무도 같이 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커놔놓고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을 안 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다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줬던 것도 다 뺐고 모든 환경을 내한테 조건을 줬던 걸 다 뺏는 겁니다. 왜? 네가 사회를 위해서 살 거 아니면 네한테 준 게 아무것도 필요가 없으니까 다 뺏는 겁니다. 너한테 준 조건 모든 것은 백성의 피와 땀이고 모든 인류의 이 사람들이 다 이루는 것들입니다. 이걸 내가 조금이라도 얻었다면 얻는 데는 의무도 같이 따라가는 것이다. 인류에서 우리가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인류의 어떤 환경이 마련해줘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을 했다면 우리는 인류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 의무 또한 같이 성장을 한 것이다. 때가 됐는데 그걸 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간다면 인류가 다시 목을 째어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찾아야 될 때다. 우리가 그걸 찾기 위해서 노력만 해도 네 어려움은 지금부터 풀린다. 그걸 찾아서 우리가 행할 때 너 인생은 찬란히 빛날 것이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우리가 누군지부터 먼저 알아야 된다. 이제부터 이 사람이 직접 나서서 우리 형제들을 이끌 겁니다. 이끌 것이고 어려움이 전부 다 풀어져야 되지 우리가 이렇게 죽을 상을 해갖고 인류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신이 나야 되는. 예? 우리 민족은 신나면 안 되는 일이 없는 민족이에요. 이제 앞으로 삶이 엄청나게 신나야 된다. 우리는 이 신기가 충만한 민족입니다. 신나야 돼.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해도 재밌게 하고 주위를 위해서 살아도 재밌게 살고 신나도록 이렇게 뭔가를 풀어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축원을 올리도 뭔가 도와주이소 이러지 말고 우리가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탁 하고 신나게 그냥 축원 올리고, 그러고 이런 날은 잔치가 베풀어지고 막 이런 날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사람이 이제 여건을 안 만들어 갖고 그냥 이렇게 사회 공부만 시키고 있으니까 아무런 여건을 못 만들어 갖고 진짜로 오늘 해양날은요 잔칫날이 돼야 돼요. 푸짐하고 아주 즐거운 날이 돼야 되는 거죠. 왜? 겨울에 우리가 동안거 공부를 마치고 미래를 위해서 여는 날입니다.